자, 예제 48번에서 그 예제를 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Flex의 grow, shrink, basis 속성에 대해서 좀 다루는데요. grow 속성은 스트레칭, 그러니까 좌우로 화면 너비가 바뀔 때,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이렇게 바뀔 때죠. 바뀔 때 어떻게 동작하는지 여부를 좀 보여줄 목적으로 예제를 만들었고요. Flex grow라는 건 늘릴 비율입니다. 기본값은 제로로 자기 너비만큼 안 늘어나는 겁니다. 원래는 안 늘어나는 게 기본값 제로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0, 0, 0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 늘어나죠. 1로 지정하면 한 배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늘어나기 시작하고요. shrink는 줄어들 비율입니다. 기본값이 1이고요. 네. 0으로 지정하면 그 너비만큼 0으로 지정해버리면 줄어들거나 늘어들 때도 아무 의미 없이 됩니다. 지금 grow 옵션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basis. Basis는 기본값은 auto입니다. Auto. Auto라고 하면은 아이템의 너비 높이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Basis 기본값은. 그 다음에 이니셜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거는 아이템 너비 높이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것도 기본값이고요. 컨테이너의 공간이 부족하면 최소 크기까지 줄여줍니다. 그 다음에 basis는 내가 퍼센트나 나중에 그 내가 원하는 다음에 basis에 뭐 100픽셀이다 또는 뭐 50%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면 그 크기만큼 지정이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해볼 거고요. 일단 여기 예제에서는 flex grow만 보겠습니다. 성장할 비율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나타나 있는 거는 Noto Sans 폰트입니다. 웹폰트고요. 웹폰트 지정한 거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거 없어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 없어도 큰 차이는 없죠. 예, 폰트 지정한 거니까 크게 안 보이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되어지는 거는 보면은 컨텐츠를 먼저 볼게요. 컨텐츠는 이런 식으로 여기는 H1 타이틀이 있고, 자, 그 다음에 박스 컨테이너가 지금 3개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 컨테이너의 너비를 애니메이션으로 좀 줄여줍니다. 클래스 점 클래스죠. 그러면 이거는 그 tween 해주는 plugin입니다. 이거는 TweenMax라는 plugin인데 그 자바스크립트로 컨테이너라는 요 div 박스 있죠. 얘네의 너비를 계속해서 줄여주고 늘려주고 합니다. 8초 동안 700에서 제로까지 줄여주는 그 역할을 해주는 plugin입니다. 어떻게 grow 속성이 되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TweenMax라고 제가 이제 인터넷에 찾아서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grow 옵션을 박스마다 이제 grow 옵션을 줬는데 보면은 이제 중요한 건 여기겠죠. 지금 보면은 세 군데다가는 grow 옵션을 0, 0, 0로 줬어요. 그러면 0, 0, 0는 그 너비가 컨테이너의 너비가 늘어나더라도 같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1로 했으면 111. 그러면 두 개를 111로 해볼게요. 두 개를 1로, 두 개를 지금 보면 두 개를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두 개를 1, 1로 하면 두 개가 나머지 여백 공간에 화면 너비의 여백 공간을 나눠 가집니다. 기본값 0인데 0값은 늘어나지 않고요. 자기 width height만큼 그냥 가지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width나 basis 같은 걸로 지정해주면 그 너비만 그대로 가지고 고정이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컨테이너를 보면은 1310입니다. 0은 여전히 그 자기 위치만큼 그대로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를 flex basis를 이거를 뭐 50픽셀이다. 그러면 50픽셀만큼 그대로 가지고 있겠죠. 지금 보면 여기가 아까는 얘가 따닥 붙어 있었는데 50픽셀이 됐죠. 지금 보니까 50픽셀만큼 고정값입니다. 예, 고정값을 지정하고 basis를 지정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화면 너비에 따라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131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애들이 남은 공간을 다 차지하고 있는데 그 사이좋게 131 비율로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세 번째 옵션을 보면은 세 번째 컨테이너를 보면 1, 2, 1, 2 나름대로 잘 나눠 가졌습니다. 나는 한 배, 두 배, 한 배, 두 배 이런 식으로 100% 나눠 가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여러분이 파악하시면 그냥 코드로 보는 것보다는 좀 나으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grow 속성이 이렇게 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8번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